그건 이쁘다, 이쁘긴 이쁜데 여기가 뭐가 빠졌네. 오봉이 이렇게 됐어.
이게 원칙이 이게 지금 3개, 4개 돼야 되는데 뭐가 지금 하나 빠졌어요.
응. 뭐가 빠졌어. 응, 뭐가 빠졌어.
예.
한 두 개가 빠진 것 같아. 이쁘긴 이쁘다 얘. 예, 첨부가.
우리 내가 여사님, 이제 거제 여사님, 멋진 여사님, 내가 저기 <laughs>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에다 올려가지고 페이스북 올려가지고 거제 경매장 그 사모님입니다. <laughs> 예, 거제 경매장 예, 사모님 저기 아주 좋으시고, 예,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김덕현 회장 좀 도와주세요. 너무너무 물건도 많고 좋다, 여기는.
우리 저기 사모님이 아주 내가 멋지시고 최고 최고.
<laughs>
<laughs>
여기가 뭐가 빠졌다. 이쁘긴 이쁜데.
지금 저기 부산 옆에 고성 거제 계시는 분이 여기까지 오셨네요. 2시간 반 걸려서.
네, 저희는 매주 토요일 날 현장 경매하고요.
예,
일요일 날은 유튜브 오후 7시에 시작을 합니다.
예,
거제 민속당 치도 나오고 혹시나 주소를 찍으려면 그냥 거제 민속당 치면은 내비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맞아요.
네.
예, 멋지십니다. 아주 그냥 최고.
네, 우리 고창의 우리 김덕현 회장님한테 제가 문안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laughs> 아주 우리 사모님 최고.
너무 우리나라에서 심덕도 좋고 정말로 의리의 사나이고 너무도 연세에 비해서 건강하시고 열의도 있고 이 꼴통을 사랑하는 분이고 그래서 제가 존경하는 분입니다.
<laughs> 음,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사모님 최고 멋지십니다.
네. 아이고, 별 말씀을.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김덕현 회장님.
예, 예, 그 거제 경매장.
<laughs> 또 이렇게 하면 돼요. 해서 하시면 돼.
예.
좋아. 얼마든지 해도 돼.
여기는 거제 경매장은 제가 보니까 돈을 안 가지고 가려고 해도 돈을 막 그냥 잡아다가 끌어다가 돈을 갖고 가시라고 돈을 주시더라고. 아마 경매장계에서 이렇게 현금으로 직접 이렇게 돈을 주고 이렇게 현금 거래 하시는 분은 내가 아마 3년 동안 경매장을 많이 다녔지만 처음 봅니다. 이런 사모님은.
아, 저희는 토요일 날 현장 경매에서 무조건 현금 결제입니다.
<laughs> 아주. 예, 맞아.
가서서 붙여달라 하면 피곤해.
예, 맞아요.
왜냐면 제가 금요일 날 은행에 돈을 싹 다 빼가지고 현장에 갖고 왔었기 때문에 몇 천만 원 갖고 있기 때문에 그때 돈을 다 받아가셔야 돼.
예. 네, 맞아. 예, 예, 맞아, 맞아. 확실하게 내가 보증합니다. 아주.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물건 갖고 계시는 분들은 토요일 날 현장 경매, 일요일 날은 저희만 경매를 하기 때문에 못 오시고.
네, 네. 이왕이면 주소까지 말씀해 주시죠. 고성?
경남 거제시 고성읍 우산 4길 66-9번지. 머리가 이리 좋다네.
민속당.
네, 거제 민속당, 내비 거제 민속당 치면 됩니다.
거제 민속당. 빨리 치고 나오더라고. 맞아.
네, 치면 다 등록돼 있어요.
예, 예.
아, 물건 하나도 안 빠졌네.
예, 그대로예요.
응, 물건 너무 안 빠졌다.
예. 아, 진짜 오래간만에 뵙네.
좀 싹 다 한 파세요.
<laughs> 예.
팔아야 돼. 팔고 좋은 것만 하셔. 다 좋은 건데 그래 해도 좋은 물건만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좋아. 물건이 그냥 있네. 그냥 있어요. 너무 물건이 많다 보니까는 우리 꼴동 고미술협회 꼭 있어야 될 분입니다. 우리 김덕현 회장님 정말로 우리 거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아끼고 굉장히 좋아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사모님. 어, 예.
그리고 우리 문화재라 그러시면서 굉장히 소중히 생각하셔요. 그리고 그 마음이 꼴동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존경할 분입니다. <laughs> 꼭 이렇게 하면 돼.
딱.
이렇게 하시면 돼.
<laughs> 아, 우리 사모님 진짜 멋지십니다.
너무너무 좋아. 아니요.
음, 음.
그렇죠.